안녕하세요. 새로운 방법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이 차는 왠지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릴 때도 고품격을 잃지 않고. 안녕하세요. JMTV 김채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왠지 뒷좌석에서 시작을 하고 싶게끔 만들어준 알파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시에나는 좀 많이 봤는데 이 차량은 처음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에 몇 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해당 차량만 딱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십구 년식으로는 유일무이하게 이 차가 유일한 차량이죠. 국내에 흔히 볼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가 있었습니다. 대탈출을 보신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시즌 투 때 보시면 김동현 선수께서 바로 이 차량으로 타고 왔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해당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무려 일억 육천이라는 굉장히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알파드 차량은요, 토요타 알파드 차량이고요. 삼 점 오 이륜 모델입니다. 사륜은 아니고 이륜 모델이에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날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오백칠십 킬로미터를 주유했습니다. 성능상에도 완전 무사고 당연히 미세누유도 없는 완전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초호화 럭셔리 미니밴이 되겠는데요. 실제로 크기도 카니발보다는 조금 더 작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굉장히 큰 이 라디에이터 그릴 때문에 좀 더 굉장히 많이 커 보이죠. 차가 자칫하면은 너무 좀 크고 둔해 보일까 봐 그랬는지 크롬으로 꼭 꽤 많은 부분을 포인트를 줬고요. 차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은 요즘 대세라고 할 수 있는 라이트를 얇고 길게 배치를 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라이트가 너무 크게 들어가거나 했으면 좀 너무 둔탁해 보이기도 했었을 것 같아요. 라이트를 보시면 지금 두 개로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살짝 포인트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해당 라이트는 뭐 비상 깜빡이 혹은 방향지시 등을 켜게 되면은 매트릭스 라이트처럼 또로록 또로록 라이트가 들어가는 게 또 포인트입니다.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막 몹시 당황한 이 카메라, <laughs> 잠시만요.
보이시나요? 아우디에서부터 시작이 됐지만 전 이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앞쪽에서는 설명을 많이 안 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이 차량은 제가 뭐라 그랬죠? 초호화 럭셔리 미니밴. 그럼 어딜 봐야 돼요? 실내를 봐야 되죠. 네, 미니밴으로 이름이 되어 있어요. 해당 차량은 실제로 육 인승이에요. 크기에 비해서는 육 인승이고 이 열까지는 좀 넉넉한 편인데 삼 열은 많이 넉넉하진 않아요. 거의 짐을 안 싣는다는 기준 하에 삼 열 시트를 맨 뒤로 한다면 한 아반떼 소나타 정도 중간 정도의 시트 포지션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실내 가시죠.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는데요. 체감상 느낌으로는 앞에가 굉장히 멀어요. 약간 좀 레이랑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레이도 앞에 운전석부터 대시보드 끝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길거든요. 그것처럼 앞에 보닛이 좀 짧아서 가깝게 느껴질 줄 알았지만 운전석 핸들부터 유리 끝면까지 굉장히 긴 거리를 보여주고 있어서 운전할 때 감 잡는데 조금 걸리실 것 같아요. 약간 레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액대가 나가는 초호화 차량답게 운전석에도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도 제이비엘 오디오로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 버튼이 있고 left right, 되게 낯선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이 뭐냐? 바로 이 열에 있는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 그러면은 뭐 walk-in인 건가? walk-in은 또 아닙니다. walk-in은 약간 좀 눕혀드리는 시트라면 요거는 깨워드리는 시트입니다. 고풍스럽게 버튼을 눌러서 일으켜 세움으로써 조용하고 불쾌감 없이 깨워드릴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상 거의 그 버튼이 맞는 게 뒷좌석에도 버튼이 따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있어요. 불쾌감이 느껴지지 않게 조용히 깨워드릴 수 있는 버튼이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를 보시면 전부 다 일본어로 적혀 있어요. 이게 국내에 애초에 나왔던 차량이 아니라 일본에서 직접 갖고 온 차량이다 보니까 한글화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좀 투박하게 일본어가 되어 있는데 그림만으로도 충분히 다 직관적으로 나와 있어 쓰시는데 사용은 조금 불편함은 별로 없으실 것 같지만 일본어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혹은 뭐 일본을 좀 많이 다녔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책자가 있겠지만 책자에도 일본어로 나와 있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좀 일본에 조금 관련이 있으셨던 뭐 하셨던 분들이 좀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센터로 내려오시면 약간 좀 피아노 블랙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이 글로시를 따라서 쭉 내려오시면 기어봉 쪽에는 우드 그레인을 썼습니다. 약간 아무래도 좀 더 고급스러움을 내기 위해서였는지 모르겠지만 군데군데 포인트로 우드 그레인을 쓰고 있습니다. 기어봉, 센터 fascia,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 이쪽 사이드 몰딩 같은 쪽을 보시면 우드 그레인을 사용을 하였고요. 사이드 쪽에도 반짝반짝 크롬으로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앞좌석 모두, 두 좌석 모두 열선과 통풍이 다 작동이 가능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자, 뒷좌석을 깨워드리는 기능인데 그럼 walk-in은 없냐? 아니요, walk-in도 있습니다. 사실상 이거는 운전석에서 조수석으로 움직이는 용도라기보다는 뒷좌석에서 편하게 앉기 위해서 앞좌석을 이동하는 용도가 좀 더 왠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을 잘 비춰주시면 종아리 받침대가 또 따로 있습니다. 허벅지 받침대랑은 좀 다르죠? 종아리 받침대라 그래서 다리를 뻗을 수 있게끔 하는 받침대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라 듀얼 선루프로 나와 있는데요. 다른 점이라면 앞좌석과 뒷좌석을 모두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솔직히 고민을 했어요. 난 당연히 앞에 버튼이 있을 줄 알았는데 버튼을 눌렀더니 뒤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앞엔 수동이래요. 앞에는 수동이래요. 왜냐? 뒤에 있는 회장님이 어차피 여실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겠죠? 운전자가 열 거니까. 그래서 그런지 앞에는 수동이고 뒤에는 자동입니다. 그러면 뒷좌석은 시트는 어떻게 다른지, 어떤 다른 옵션들이 있는지, 대체 그 무중력 모드가 뭔지 한번 가서 보시도록 하시죠. 왼쪽, 오른쪽 모두 손잡이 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 뒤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좀 더 편안한 시승을 위해서 세로로 길게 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키가 작은 분, 큰 분 할 것 없이 모두 다 어울리는 위치를 하기 위해서였는지 위아래 모두 굉장히 길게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탑승해서 보여드릴게요. 차량을 앉아봤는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뭐 레그룸은 잴 수도 없을 만큼 굉장히 긴데, 지금 조수석 같은 경우는 촬영을 위해서 임의로 앞을 당겨 놓았지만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앉아 놓았던 포지션 그대로입니다. 이 포지션은 이제 제 키에 맞춰져 있는 건 아니고 저보다 조금 더 키가 크신 저희 차량 감독님 키에 맞춰져 있는 건데 굉장히 넓어요. 확실히 럭셔리 밴이 맞는 것 같긴 해요. 보시면은 설명드릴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른쪽 팔걸이를 보게 되시면 시트 조절 혹은 열선과 통풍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무중력 모드란 이 종아리 받침대 모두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길이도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어디까지 나오냐면 다리 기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저, 이 세상 끝까지 나오고요. 뒤로도 무중력 모드로 충분히 젖혀집니다.
이 정도면 어디를 가던 장거리를 가던 불편함 없이 완벽하게 편하지 않을까요? 제가 지금 눕히는 데에는 세 가지 버튼을 사용하였습니다. 종아리 받침대 길이 조절, 각도 조절, 등받이 조절, 총 세 가지의 버튼을 조작을 하여서 내 몸에 맞는 편안한 각도를 맞췄는데요. 그럼 돌아올 때도 그러면 굳이 하나씩 다 눌러야 되는 거냐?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상태로 복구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 한 번에 작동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불쾌하지 않게 깨워드리는 버튼도 동일한 버튼이에요. 운전석에서 누르면 이 버튼과 동일하게 시트가 세워집니다. 그러면 딱 편안하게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조수석 라인, 운전석 라인 할 것 없이 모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종아리 받침대 길이, 종아리 받침대 각도, 허리 각도까지 모두 모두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실 거예요. 완벽한 일자보다 살짝 각도가 있는 무중력 모드가 더 편하다는 걸. 그래서 안마의자들이 무중력 모드를 그렇게 다 넣는 이유죠. 그러면 대망의 오른쪽 열어보겠습니다. 오우씨, 보셨어요?
우뚝 솟네 그냥.
좀 어감이 살짝 <clears throat> 보시면 이렇게 조그마한 간이 테이블이 나옵니다. 사실상 뭘 먹기에는 조금 불편한 것 같지만 뭐 삼각김밥, 뭐 김밥, 도시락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사실상 용도는 아무래도 서명을 하는 용도일 것 같아요. 좀 많이 협소하다 보니까 뭐 서명하는 라인일 것 같고, 앞쪽에서도 그랬다시피 좀 더 고급스러움을 넣어주기 위해서였는지 우드 그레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테이블이 각도 조절도 됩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편하게 각도 조절이 되니까 배가 나오신 분들은 좀 더 앞으로 당기실 수도 있는 거고, 난 좀 이렇게 바짝 붙여서 하는 게 좋다면 이렇게 안쪽으로 당겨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비행기 같지 않나요? 비행기 이렇게 간이 테이블이 있잖아요. 굉장히 좀 그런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 라인, 조수석 쪽 라인, 두 라인 모두 옵션이 동일하게 꽉꽉 들어차 있고요. 동선상 나중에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삐역 하고 모니터가 나옵니다. 뒤쪽에서 뭐 뉴스를 보시거나 영화나 드라마를 다운받아서 보신다면 장거리 여행 지루하지 않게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단 쪽에 보시면 따로 씨디를 넣으실 수 있는 버튼이 있다 보니까 굳이 뭐 유에스비를 꽂으실 필요 없고요. 아니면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뭐 유에스비, 씨디 아니면 혹은 에스디카드 다 여러 종류 타입으로 가능하다 보니까 갖고 계신 편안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개의 유에스비 타입으로 너 하나 나 하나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뒷좌석엔 자리는 있는데 그럼 과연 저기는 어떻게 타나 싶잖아요. 조수석 쪽을 비춰주시면 사이드 쪽에 은색 살짝 손잡이 버튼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누르면 방금 저처럼 앞으로 좀 튕겨가듯이 나오고요. 완벽하게 뒷좌석에 사람을 태우기 위해선 내려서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당겨주시고 시트를 <laughs> 당겨서 뒷좌석에 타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량은 의전용이라고. 사실상 육 인승이지만 이 사 인승이 더 맞아요. 뒷좌석에는 솔직히 이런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사 인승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도 뒷좌석 궁금하니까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삼 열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저는 되게 의아했던 게 이게 갑자기 뒤로 다 열리더라고요. 사실상 눕는 거는 무리일 것 같고요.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세부 각도로도 조절이 되더라고요. 편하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헤드레스트도 조절이 가능을 합니다. 이 차량은 육 인승이라고는 적혀 있지만 사실상은 리무진 시트는 이 열까지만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사 인승으로 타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가끔 가다가 사람을 좀 많이 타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뭐 잠깐 잠깐 뭐 단거리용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는 해당 시트가 깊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뒤쪽까지, 네, 그래도 좁진 않아요. 저는 솔직히 앞에가 앉을 공간이 아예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지금 한 뼘 정도가 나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키가 크신 분들이라도 뒤에 잠깐 타기에는 무릎이나 그런 데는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송풍구가 안 보이죠? 에어 송풍구가. 에어 송풍구가 어디 있나 보시면 상단 쪽에 숨겨놨습니다. 숨겨놨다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총 네 개의 송풍구가 들어가 있고요. 각 도어마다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삼 열까지 모두 덥거나 춥지 않게 모두 다 탑승이 가능하고요. 삼 열에도 햇빛 가리개가 다 들어가 있어서 사생활 노출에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에? 보이시죠? 굉장히 넓게 보이고 있죠? 지금 자리가. 지금 얘도 지금 다 폴딩이 돼서, 그쵸? 설상 이렇게 솔직히 짐을 실으려면 너무 제약이 많아서 저는 얘를 탈거를 하고 짐을 실은 게, 골프백을 실을 거면은 다섯 개, 여섯 개까지 거뜬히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시트가 있다 보니까 안전벨트, 컵홀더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문 한번 닫아보죠. 당연히 전등이겠죠? 일억 육천짜리니까. 길고 길던 실내를 지나서 이제 후면부에 왔는데요. 살짝 크롬 부분으로 끝까지 이어져 있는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굉장히 큰 창문이 있는데 전 되게 신기했던 게 여기에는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약간 좀 히든 브러쉬라고 해야 될까요? 뒤 후면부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위나 아래에 보이게끔 내어놓은 게 아니라 안쪽으로 히든으로 숨겨놨습니다. 보통 외부에 나와 있는 경우들도 많은데 외부에 브러쉬가 나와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오염물이나 이물질 때문에 금방 상하기가 마련인데 안쪽으로 히든으로 들어가 있어서 청소의 영리함이나 디자인적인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는 라이트가 좀 작은 편이었는데 후면에 있는 라이트는 꽤 크게 뽑았습니다. 고급스러운 표현하기 위해서였는지 살짝 날개를 형상화한 듯한 기역 니은을 이렇게 딱 붙여놨습니다. 굉장히 크게 기역 니은으로 이렇게 지금 조명을 굉장히 크게 해놨고요. 차라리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졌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어졌으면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제 살짝 소심한 의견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무려 이 분은 몸값이 실현차가가 일억 육천이었습니다. 대형 세단도 있고 난 스포츠카도 있어. 근데 가족들끼리 갈 때 좀 편안한 차를 타고 싶은데, 아, 나는 말이야 흔한 게 싫어. 나는 무조건 특별해야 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장비를 잘 몰라도 무조건 장비부터 다 갖추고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처럼 다 개인 개인들이마다 원하는 게 있잖아요. 이 차량은 딱 그냥 그건 것 같습니다. 독특하고 어디에서나 볼 수 없고 타고 다니면 나라는 걸 다 알 수밖에 없을 만큼 특별한 차, 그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골프나 여행이 그냥 골프나 여행이 아니라 나는 좀 더 보여주는 게 중요해, 나는 좀 더 편한 게 중요하고 난 특별한 게 중요한 게 하시다 분들에게 추천, <coughs> 추천드립니다. 벤츠나 레인지로버 뭐 많이 얘기를 하실 수가 있죠. 심지어 걔네보다 비싸요. 이 차량 가격 지금 말씀드릴게요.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물론 이천십구 년도 일월에 나왔고요. 이만 구천 킬로미터라는 키로수를 뛰었지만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뛴 거죠. 그래도 육천만 원이나 감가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일억 육천에서 구백구십까지 일억이라고 친다면 육천만 원에 감가면 굉장히 많은 폭이 감가화 된 거죠. 사실상 뭐 반보다는 조금 아니지만 이 년, 삼 년 지난 차 치고 키로수 별로 안 타고 감가 많이 됐고 독특하고 이 차만 가질 수 있는 디자인적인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그냥 독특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레인지로버도 흔하지, 벤츠도 흔하지, 지바겐도 흔하지, 비엠더블유도 흔하지 하시는 분들 그냥 있어요. 나만 알고 싶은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흔히 얘기해서 젊은 친구들이 얘기합니다. 아마 큰 감독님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 홍대병이라고 있어요. 약간 좀 나만 알아야 되고 좀 그런 게 있는데 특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감히 추천드려봅니다. 한국에 계신 일본 대사관에서 일하시는 일본 분들 혹은 한국에 계시지만 일본 분이신 사업을 하시고 누군가가 많이 좀 모실 일이 많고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해당 차량은 그냥 가벼, 가볍게 리뷰 차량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다가 와, 나 저렇게 좀 특이한 차 원했는데 카니발 너무 흔하더라, 스타렉스는 싫어, 수입차 아유 다 거기서 거기더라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고요. 궁금하신 분들도 연락 한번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차 말고 당연히 뭐 시에나, 카니발, 스타렉스 할 거 없이 다 모두 있으니까 큰 밴 혹은 뭐 고급차 아니면은 뭐 미니밴 같은 거 찾으셨던 분들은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사실상 리뷰에 가까운 소개였습니다. 지금까지 JMTV 김채연이었습니다. 안녕! 에?